여러분 안녕하세요. 길맨 Korea Highway입니다. 우리 구독자님 정희님 만나가지고 차 리뷰 한번 하겠습니다. 페라리 끝내줍니다. 자, 시, 시동 꺼도 되겠습니다. 시끄러워 가지고 엔진 소리가 약간 소리 크, 크다 보니까. 야, 이거는 그때 아우디 그거보다 차가 더 납작하게 봅니다. 아, 그래요. 와,
칠백이십만.
마력수가 칠백이십만 원.
예, 칠백이십만.
와, 이 이름이
맥라렌 칠이공 에스.
아, 맥라렌, 그 내가 페라리지요.
칠이공 에스. 아니, 그 페라리 있고 람보 있고 맥라렌 있습니다.
아, 그럼 그러니까 이름이 이제 회사 이름 맥라렌이고 칠백이십.
삼 대, 삼 대 회사. 맥라렌. 예, 예. 예.
예. 아, 맥라렌 칠백이십, 칠이공 칠백이십 마력 그 엔진인데요. 야, 그래도 시간 진짜 정확하게 맞았습니다.
예.
와, 열두 시 돼서 출발했어요.
예, 열두, 해운대에서 열두 시.
예. 차 운전대 한번 앉아도 되겠습니까?
예, 앉으시면 됩니다.
예. 문 한번, 문을,
손잡이가 이쪽에 있거든요. 이쪽에. 예, 예, 예.
아, 이제, 아, 문이 여 위로 이렇게 열리거든요, 차가.
예,
야, 진짜 이거 납작하게 막. 와, 이게 메다도 전자로 딱 돼 있네.
예, 예.
예. 야, 내부가 약간 어두워서 잘 안 보이긴 안 보일 건데,
아, 그,
아, 네. 이렇게 내부가 이렇게 좀 간단하지만은 가죽으로 다 돼가지고 아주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의자는 이인승이네요.
예, 예.
아, 의자는 이인승으로 되어 있고 뒤쪽에는 엔진 쪽이고. 야, 이건 뭐 진짜 둘이서 딱 타고 데이트 가고 막 달리고 이런 데는 끝내주겠습니다. 예, 핸들도 이렇게 자그마하게 밑에 이렇게 받쳐주고요. 이거는 그럼 뭐 전자로 전부 다 메다가 다 되어 있겠네요.
예, 예, 전자되고, 여기 또, 이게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예.
예.
아, 이게 완전히 내려가 가지고,
예, 예, 이렇게, 이렇게 되고, 이, 이래 돼도 속도가 나옵니다. 아, 지금 이제 시동이 꺼지서 그래요. 예.
아, 시동 끄시는데.
예. 속도가 나옵니다.
야,
타고 내릴 때 조금 불편하죠.
예, 차고 내릴 때 이제 아무래도 차가 낮다 보니까, 예, 예.
예, 타고 내릴 때 조금 불편하죠.
닫을 때는 이제 어떻게, 그래서 탁 눌리피면은, 아, 살짝만 내려보면 지가 알아서 탁 붙어버려.
그냥 딱, 요, 살짝만 해도 고속도로 와서 지가라 다 낍니다.
아, 지가 알아서 딱 닫히네.
예, 예.
네, 이거 저 벤츠 같은 것도 보면은 살 닫아 놓으면 지가 탁 당겨가고 닫아보네.
예, 고속, 네네.
이야, 참, 차가 막 자그마하니 막. 요, 요 마크 있죠? 칠이공 에스. 칠이공 에스라고 딱 마크 있고. 이거는 타이어 휠만 해도 상당히 비싸죠. 휠하고 타이어 이런 것만 해도.
이거 앞에, 이게 다 카본이거든요.
예.
카본, 카본.
아,
이 카본만 이천만 원이에요.
아,
이거만 이천 옵션. 그리고 페인트 색도 이게 따로 천팔백만 원이에요.
예. 아, 야, 이게 카본식으로 되어 있구나.
예, 옵션. 예, 전부 다 카본입니다. 다 카본.
아, 맞네. 이, 이게 저, 저 모양이 카본식으로 되어 있네.
예, 다 카본입니다.
아까 무늬 있고. 야, 진짜. 야, 맥라렌 차도 한번 타보고. <laughs> 야, 참. 우리 정인, 정인님 덕분에 진짜 이런 차를 어째 타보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야간이 돼가지고 색은 약간 지금 화면상으로는 좀 보일지 모르겠는데 청색이지, 색깔은 청색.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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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청색인데 도색이 반짝반짝하게 끝내줍니다. 일단은 영상에 한번 잘 담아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우리나라 고속도로에서는 지가 밟은, 밟은 대로 나가겠는데 우리나라 고속도로에서는 밟을 데가 없겠네요.
바, 바, 밟을 수 있습니다.
예.
직선에서는 따라올 차가 없습니다. 우리나라 따라올 따라올 진짜입니다.
아,
제가 람보르기니 타봤는데 진짜 잘합니다.
예.
직선으로.
아, 그럼 이거는 순간 만약 스타트로 쫙 당기면 백 미터 그냥 이 점 육 초 깜빡깜빡.
이 점 육 초. 예. 잠깐만.
와,
마력이 칠백이십만 원.
그게 이리 되면은 우리도 차를 끌고 다니지만 운전이 엄청 편해요.
예, 맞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신호 같은 거 받는다든지 안 그러면은 내가 이 차, 저 이 차선에서 일 차선으로 들어갈 때 순간 시속이 좋으면은 딱 백미러 보고 얼마, 언제든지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이게 쭉쭉쭉 이렇게 속도가 나기 때문에 운전하기가 엄청 편하죠. 근데 이제 이런 차는 그냥 일반 도로에서는 다니기는 이제 예, 예.
자체, 자체 올라갔다 내려갔다. 예,
다니기는 조금 이제 스포츠 그런 개념이 좀 있어 가지고 소리, 소리라든지 이런 게 엔진 소리 이런 게 조금 이제 소음이 심하기 때문에 타기 다니는 좀 그런데 이제 젊은 사람들은 기분 내고 이런 데는 뭐 끝내주죠 뭐.
예, 예, 예.
야, 근데 이게 참 천안 왔다 갔다 하면 기름이 얼마 먹는다 했습니까?
지금 사십 킬로미터 남았거든요.
예.
천안 휴게소 가면 내야 돼요. 해운대에서 십이만 오천 원 올라갔거든요.
아, 아,
예. 서울 가면 두 번 넣고 부산까지 해운대까지 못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예.
한 번 더 내려.
아, 그렇습니까?
그럼 이제 고급 휘발유 파는 데 없으니까 될 수 있으면 서울 사람 넣고 또 내려오다 망향에 있거든요.
아, 예. 예, 예, 예.
망향 올라가는 데는 천안에 있고, 예, 천안 그 휴게소.
아.
그래서
그 기름 땅구가 별로 안 커서 그렇죠.
아니 기름 막 억수로 많이 먹습니다.
기름도 많이 먹어요.
기름.
아, 기름은 뭐.
기름, 예, 기름 억수로 먹습니다.
그러면 지금 오늘 해운대에서 십이만 오천 원 넣고 왔는데,
지금 사십 킬로미터 남았거든요.
그 사십 킬로미터 같으면은, 아니, 키로수가 도착지가 사십 킬로미터 남았다는 이야기예요.
아니 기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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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름 리터가 사십, 사십 리터. 아, 사십 리터 남아서,
아니, 아니 사십 킬로미터 갈 수 있다 남았습니다.
아, 사십 킬로미터 갈 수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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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운행 거리가 사십 킬로미터.
예. 오늘 천안, 천안 휴게소 가면 이제 고급이 있으니까 만땅 넣고.
아, 네. 그럼 지금 가다가 천안휴게소에서 넣어야 되네요, 이제 기름을.
예, 예, 네.
와, 그러면 저 부산, 천안에서 부산 왔다 갔다 하면은 기름값이 예를 들어서 한 이십, 한 거의 삼십만 원 정도 나오겠는데요.
왕복하면 이제, 예, 아, 알팔은 한 이십, 한 육만 원 먹고, 그거는 조금 더 먹습니다.
예. 예, 예. 아, 그렇겠네요.
예.
야, 대단하다, 대단해. 이거 이런 식으로 하면은 진짜 기름값만 해도 한 달에 유지비가 상당히 들겠는데요.
<laughs>
<laughs> 야,
어제 인천 개항 현장에 급해가지고 갔다 왔거든요.
예, 예,
실차 간다고 밤에 갑자기 갔다 와가지고. 어제 내려올 때 인천에서 만땅 넣고, 망향에서 또 만땅 넣고, 어쩔 수 없이 일반 휘발유 영산에 조금 넣었습니다.
예, 예. 아, 그래요.
현대가 못 갈 것 같아가지고.
근데 일반 휘발유면은 뭐 엔진에 조금 무리가 갈까 봐 그래요.
이제 옥탄가가 달라가지고 엔진 나중에 찌그덕 찌그덕 소리가 좀 납니다.
아, 옥탄가를.
계속 계속 일반유 넣으면.
아, 아, 일반 염은요.
예, 계속 넣으면.
아, 이거는 그냥 고급 휘발유를 이어야 되는 그런, 아, 아, 내도 한때 고급 휘발유에 바람이 불어갖고 그 내 차 그랜저에 고급 휘발유를 몇 번 넣었어요.
예, 옥, 옥탄가, 예, 옥탄가 달라가지고. 예, 예,
아, 넣고 나니까 차가 엄청 잘 빠지고 엔진 소리도 부드럽더라고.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옥탄가요. 예,
예. 그래가지고, 아씨, 차를 많이 안 타니까 나는 한 번 열 때마다 고급 휘발유를 한 몇 번 넣었어요.
예, 예,
여타가, 아, 그것도 고급 휘발유 주유소 가니까 귀찮더라고.
예.
그 우리 동네 거기서 한참 내려와가 가야 되거든. 그래 요새는 막 차도 오래되고 이래갖고 이제 안 냈는데 고급 휘발유니까 확실히 엔진 소리도 부드러운 것 같고 차가 쑥쑥 빠지는 것 같더라고.
예, 맞습니다.
예. 야, 그렇군요. 기름은 그런 정도 먹고 키로수는 이 엔진은 지금 이 차는 뒤에 열려 있습니까?
예, 뒤에 있고, 미, 밑에 요 보면 보입니다.
어.
예, 엔진. 예, 이거는 미, 미, 미션.
아, 아, 미션.
예, 다 보세요.
아, 보이네.
예, 커버 다 돼 있고, 다, 그 써져 있고.
예. 지금 이거는 한 차가 몇 년식입니까?
이천십구 년식.
십구 년식. 아, 십구 년식 같으면 지금,
십팔, 십팔 년식까지는 문이 옆으로 열리, 이제 그러니까, 시저조라 가지고 울러 열리는데, 이, 이것처럼 이렇게, 윙도는 안 되고, 시저조라고 그냥 이렇게 세야지 열리는 거.
아, 그 일반. 예. 아, 아. 그냥 시야지 열리는 거고.
예, 예, 예.
야, 뒤에서 보니까 진짜 차가 막 방방하네. 방방하네.
알파는 차가 아닙니다. <laughs> 이게 우리가 막 알파는 차가 아닙니다.
<laughs> 아, 그게 알파하고 이거하고 이제 예를 들어서 말로 하자면은 그 차는 여한테 되면은 게임이 안 되네, 그죠?
예. 가격이 두 배 차이 나요.
가격이 두 배 차이 나죠, 이거.
두 배 차이.
와.
그 차도 좋은 차인데, 이 차에 비하면.
예. 그럼 지금 이거는 이탈리아, 이탈리아, 아, 이거는 영국이에요.
이거는 영국. 예, 맥라렌. 예, 맥라렌.
아, 영국 맥라렌이고, 이제 그,
예, 맥라렌에서는 이제 이, 이 차밖에 안 만듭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이 차밖에.
아, 차 만나는 게 맥라렌 이 차밖에 안 만나요.
예, 슈퍼, 이, 이 차밖에 안 만듭니다.
아, 아.
다른 차는 없습니다. 무조건 이인승의 슈퍼카.
야, 참. 진짜 멋있네, 차가. 딱 보니까. 야, 둥글둥글하게 막, 각도 막 멋지게 져가지고. 좋습니다. 오늘 그러면 이제 천안에 볼일 보고 몇 시에 내려갑니까?
아마 네 시, 오늘 한 세 시쯤에 두 시, 두세 시에 출발합니다.
아, 그래요.
예.
오늘 천안만 볼일 보시면 이제, 예.
예, 천안 갔다, 아산 잠시, 지금, 지금 아산 갔다가, 예, 좀 이따 아산 갔다가 천안 갈 겁니다.
예. 아, 예. 자, 여러분, 일단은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제가 편집해서 또 영상 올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방송을 좀 켰습니다. 앞에 이 본네트 여니까 이게 무슨 함이 이렇게 함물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야, 엔진이 뒤쪽에 있다 보니까 앞에는 이렇게 물건을 좀 담을 수 있게끔 일어났네요. 하도 차가 지금 너무 좋아가지고 기분이 붕 떠가지고 영상을 다시 한번 열게 됐는데요. 아, 지금 만 킬로 됐네, 그죠?
예, 예, 많죠.
예. 아, 그럼 이제 삼만 킬로 전에 이제 가격하고 삼만 킬로 이후 가격하고는 또 중고차 가격이 차이가 많이 나니까.
예. 예, 예.
카본이 앞에 뒤로 다 카본이 살짝만 받쳐도 그냥 한 이천만 원.
백미러도 카본이 됩니다.
아, 백미러도 카본이고.
백미러도 팔백만 원.
아, 백.
<laughs> 백미러 팔백만 원.
와. 하기야 이 가격이 있으니까.
예.
그리고 이런 차는 거의 저걸로 만든다 아닙니까? 수공 비슷하게 만든다 아닙니까? 그죠?
요, 요거 딱, 요 몸체가 예, 페라리하고 똑같은데 카본으로 강도가 일반 각 철보다 여섯 배 강합니다.
응. 예.
예, 예, 티타늄보다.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그래 딱 찍어가지고 만들었는데, 중요한 거는 이 차에 지금 제가 피피에프를 다 해놨거든요.
아, 예.
이거는 돌방을 맞든 아무 상관없습니다.
예. 예.
피피에프, 전체 피피에프 다 했습니다.
아,
앞에 유리부터 위에 천장까지 전부 다 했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그것도 팔백만 원.
와,
예, 피피에프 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돌을 맞아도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예. 아,
<laughs> 덤프차가 앞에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이 차는.
아, 어느 정도 막, 진짜 막, 큰 주먹돌 이런 거 막 안 내리치면 몰라도.
진짜 상관없습니다. 그게, 이게, 이게 비닐 같지만 억수 강합니다.
아, 그래요.
예, 피피에프가 억수 강합니다.
그럼 그거를 한번 쫙 입힌다는 개념입니까?
예, 싹 다 입혔어요. 전체 다 입, 전부 다 했어요.
아, 아, 그럼 유리에 입히도 그 유리 앞에 시각하고 이런 거 아무 관계없이.
예, 예. 아, 관계 없습니다.
와, 그런 것도 있습니까?
예, 피피에프가 있습니다.
아, 야, 그런 것도 있구나. 그러면 그거는 뭐 이렇게 옆에 문짝 찍히고 이런 거 신경 안 써도 되겠네요.
예. 예, 그런 거 없습니다.
<laughs> 아, 반짝반짝하고.
<laughs> 그냥 닦아면 됩니다. 그리고 또 세차하면, 세차하면 그냥 물만 뿌리면 됩니다. 아무리 흙이 묻어 비가 오도 물 뿌리면 그냥 끝입니다.
예. 아, 그럼 그, 그게 한 번 해놓으면 몇 년 갑니까?
그리고 걸려 다 삼 년 정도, 사 년 갑니다.
삼 년? 아, 삼, 사 년.
이 트럭들도 그 유튜브 보니까 하시는 분 있더라고요.
예.
스카니아 이 차도.
아, 그래요.
예, 전체.
아, 그런 게 있구나, 진짜. 야, 또 새로운 거 하나 배웠네. 피피, 피피에프, 피피에프, 피피에프 하면은 이걸, 그러니까 한마디로 전체적인 코팅을 시킨다는 개념인데, 코팅을 시킨다는 개념.
F, 예. 예, 예. 예. 이, 이 시내에서는 모르는데 고도 달다 보면 돌이 많이 튕기고 그러는데 그거 해놔면 항상
예. 예. 예.
또 이 차는 또, 또 안 하면 또 안 <laughs> 워낙 도색비도 비싸고 하니까 그냥 애초에 나올 때, 예.
그러니까요. 맞아요. 아, 이런, 이런, 이런 차는 차라리 돈을 좀 들여도 그래 하는 게 고급스럽게 탈 수도 있고, 또 나중에 중고차 팔 때도 그죠.
예. 예.
자, 여러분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야, 엔진 소리 자체가 틀리죠. 예. 자, 우리 정희님 만나가지고 정희님 먼저 가고 저도 이제 서서히 움직여 보겠습니다. 아, 우리 정희님이 또 이 꿀을, 꿀을 이게 또 오리지널, 완전히 진짜 오리지널 꿀인데 이거를 또 저에게 또 하나 주시네요. 아, 하여튼 정희님, 자, 오늘 차 리뷰 진짜 구경 잘했고요. 꿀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